암 가족력이 있다면 반드시 알아야 할 검사 하나. 부모님이나 형제 중 암 병력이 있으신가요? 그럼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가족력이 있다고 해서 모두 암에 걸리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검사 하나를 안 하면 위험이 커집니다. 바로 정기 추적 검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검진 한 번으로 안심하세요. 하지만 가족력이 있는 경우 일반 검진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예를 들어 대장암 가족력이 있으면 대장내시경 주기를 줄여야 하고, 폐암 가족력이 있으면 저선량 CT를 고려해야 합니다. 이걸 모르고 작년 검사 괜찮았어요만 반복하다가 다음 검사에서 암이 발견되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반전은 이겁니다. 가족력이 있어도 제대로 관리한 분들은 오히려 일반인보다 더 빨리 발견해서 예후가 좋습니다. 무서워서 피하는 검사보다 알고 하는 검사가 생명을 지킵니다.